자, A61번 문제 보자. 자, 사다리꼴에서 자, 넓이 구하는 건데, 자, 우리 앞에서 했죠. 어떤 삼각형 이렇게 있을 때, 자, 꼭지점 출발해서 이렇게 그었을 때, 자, 이 밑변의 길이가 M 대 N이면, 자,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 비도 몇 대 몇 된다? M 대 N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? 요거 기억을 해주면서 한번 문제 보자. 자, 문제 사다리꼴이라 돼 있고, 자, BO 대 DO의 길이가 2대 1이라고 돼 있어. 이렇게. 그러면 자, 이 삼각형하고 그 옆에 있는 이 삼각형 넓이 비도 몇 대 몇 되는 거니? 2대 1이라는 거 알 수 있지. 그리고 문제에서 이 삼각형 넓이가 24라고 나왔단 말이야. 그러면 그 옆에 있는 AOD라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자, 2대 1이니까 요 삼각형 넓이의 반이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얼마? 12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. 이렇게. 그리고 너네 꼭 기억해야 되는 게, 자, 사다리꼴에서 요 두 개 넓이 같습니다. 이 두 개 넓이 알겠죠? 자, 누구랑? 자, 이 넓이랑 이 넓이는 항상 같다. 꼭 기억을 해줘라. 그지? 그래서 이 넓이도 얼마가 된다? 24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지? 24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그런데 이제 세 번째는 뭘 구하냐면 ACD, ACD, ACD가 어디니? 자, ACD. 자, 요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고 했네. 그럼 이 삼각형 넓이는 12와 24를 더한 얼마다? 36이 된다라고 해주면 답 끝나는 거죠. 그죠?